대구시교육청과 경북도교육청은 지난 십 일 경북교육청에서 미래사회 인재 육성과 교육교류 증진을 위한 업무협약식을 개최했습니다. 이날 행사에서 양 교육청은 서로 간 교육교류 증진을 위한 업무협약을 체결했고, 우선 교류 사업을 상호 제안하고 교류와 협력을 강화할 업무협의회를 매년 개최하기로 합의했습니다. 업무협약 사항에는 교육정책 정보 공유, 학생 및 교직원 인사교류, 우수교육 프로그램 정보 공유와 협력 네트워크 구축, 학생 체험학습 및 문화교류 증진, 교육시설의 이용에 대한 상호 협력과 지원 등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또 양 교육청은 주요 사업, 교육 중점 사항 등을 소개하며 교류 대상 우선 사업으로 경북교육청은 나라사랑 프로그램인 독도 체험 탐방단 상호교류와 미래인재 양성을 위한 기초 역량 강화 프로그램인 가족 수학 캠프 공동 참여 등을 제안했습니다. 강은희 대구시 교육감은 이번 업무협약 체결을 계기로 양 교육청 간 정책 교류가 활발히 이루어져 대구 경북교육이 상생 발전하며 미래교육을 선도해 나갈 수 있기를 바란다고 말했습니다.